말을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을 할 때는 짧게 말을 하죠. 우리가 말을 늘릴 수 있는 것은 관계사에서 말을 늘릴 수가 있고 접속사 그리고 덩어리 that에서 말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 분야에서 말을 효과적으로 줄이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말을 늘릴 수 있는 장소가 명사라고 했는데 주어, 목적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 자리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명사에서 관계사로 말을 늘릴 수가 있겠죠. 명사에서 주어 자리에서 설명을 하고 동사 그리고 목적어로 말을 늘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명사에서 관계사로 말을 늘릴 수가 있는데 여기 하나 더해서 덩어리 that으로 확장을 해서 더 추가적으로 문장을 늘릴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명사에서 관계사로 설명을 하는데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왔어요. 그 목적어 대신에 덩어리 that 그리고 문장을 쓸 수가 있겠죠. 두 번째, 명사에서 관계사로 빠졌는데 동사를 쓰고 그리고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목적어 대신에 덩어리 that이 왔습니다. 그 안에 문장이 한 개가 오는 것이 아니라 접속사와 결합해서 두 가지 문장이 올 수가 있겠죠. 좀 더 복잡한 그런 형태를 띄울 수가 있는데 이런 복잡한 형태를 띄울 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덩어리 that입니다. 덩어리 that은 자체적으로는 간단하지만 다른 것과 결합하면 꽤 어려운 문장 구조를 나타내는데 영어에서 표현을 많이 알아야 된다. 그 말은 이런 표현들을 어떻게 쓰느냐, 그리고 얼마나 내가 빨리 책을 읽을 수 있느냐, 그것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문장을 무턱대고 많이 보고 외우는 것보다 이런 원리를 알고 그 원리대로 적용하면 쉽게 문장 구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관계사가 아니라 덩어리 that으로 말을 늘릴 수가 있겠죠. 이 덩어리 that이 주어 자리에 오고 동사 목적어로 올 수가 있겠죠. 만약에 덩어리 that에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끝나는데 이 명사에서 다시 관계사로 빠져서 문장이 올 수도 있습니다. 덩어리 that에서 다시 한번 덩어리 that으로 빠질 수가 있겠죠. 주어 자리에 덩어리 that이 왔습니다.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 다시 한번 that 해가지고 문장이 올 수가 있겠죠. 점점 복잡해지죠. 이 복잡한 문장의 가장 핵심이 바로 덩어리 that입니다. 세 번째는 덩어리 that과 관계사와 덩어리 that 그리고 접속사까지도 결합할 수가 있겠죠. 굉장히 어려워지겠죠. 하지만 이런 문장들이 문장 구조만 알고 있으면 금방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접속사로 문장과 문장을 이어서 말할 수가 있겠죠. 당연하게 그래서 접속사 안에서 각 문장 안에서 관계사를 결합할 수도 있고 접속사를 결합할 수도 있습니다. 응용하는 경우수가 많겠죠. 우리는 말을 줄이는 방법을 문법적으로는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데 단축해서 말을 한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기본 원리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명사에서 나가는 것들이죠. 물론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이 이어져서 말을 하는 건데 첫 번째, 관계사에서 말을 줄일 때 말을 늘렸는데 우리가 speaking을 할 때는 말을 줄이잖아요. 이럴 때는 일반적으로 관계사에서 단축을 할 때는 관계사를 생략을 하죠. 일반적으로 주어 자리가 생략이 돼 있죠. 이럴 때 기본적으로 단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동사 대신에 VING를 써주겠죠. 나머지는 똑같이 적어주면 됩니다. 만약에 조동사가 왔어요. 그러면 조동사를 생략을 하고 to를 붙여주고 동사 원형을 써주면 되겠죠. 하지만 두 번째가 있는데 이번엔 주어 자리가 아니라 목적어 자리에 이 명사가 왔어요. 그럴 때도 이 주어를 제한적으로 생략을 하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의 형태가 있는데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덩어리 that에서는 첫 번째 덩어리 that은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전치사 플러스 명사 자리에서 덩어리 that이 올 수가 있겠죠. 여기서 생략이 가능한 것은 주어 자리와 전치사 플러스 명사 자리를 주로 생략을 하고 목적어 자리는 be동사의 경우에는 잘 생략을 안 합니다. 생략을 해버리면 이것이 현재 진행형인지 아니면 목적어에서 생략이 된 형용사적 형태인지 혼돈스러워요. 그래서 잘 생략을 하지 않습니다. 일반 동사일 때는 생략을 하겠죠. 마찬가지로 that을 날리고 주어가 같아요. 그러면 주어를 생략을 합니다. 또는 주어를 알만 해요. 그러면 생략을 합니다. 동사 대신에 VING, 나머지는 그대로 사용하죠. 만약에 동사 앞에 조동사가 있으면 조동사를 생략하고 앞으로 일어날 일이니까 to를 붙여주겠죠. 원리는 똑같습니다. 세 번째는 접속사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A 플러스 B라면은 접속사를 생략을 하고 주어가 같을 경우에 역시 생략을 하고 문장에 이어서 VING 나머지 문장 형태를 띱니다. 플러스 BA로 문장이 올 수도 있겠죠. 접속사를 생략을 하고 주어를 생략을 하고 나머지 VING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플러스 A 문장이 오겠죠. 이런 형태로 문장 단축이 가능합니다. 관계사 줄이기입니다. 기본적으로 명사에서 관계사로 설명을 해서 주어 자리에서 활용이 되면은 생략을 할 수가 있겠지만 이 명사와 주어가 다른 경우에는 생략을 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생략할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활용이 되지 않지만 예외사항이 있기 때문에 예외사항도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관계사를 생략하고 나서 동사 대신에 VING 형태를 붙이는 거예요. 사진을 보시면 many wonderful shops, 많은 가게들이 있죠. Please, 기쁘게 해요. 그 대상이 people, 이 사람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싶죠. Who work on the street, 그들이 걸어가고 있어요. 면으로 접하고 있는 것은 거리가 되겠죠. Who를 생략을 하고 work 대신에 working 이렇게 쓰면 되겠죠. Many wonderful shops please people walking on the street. Walking on the street는 people을 설명하는 겁니다. 이 동사를 생략할 때는 시제와 상관이 없죠. 과거든 현재든 무조건 VING 형태를 띱니다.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 Most of the goods made in this factory are exported. 여기서 본동사가 무엇이죠? made가 있고요. Are exported이 나오는데 본동사는 are exported 되겠죠. 왜 그러냐면 most of the goods, 대부분의 상품들은 원래는 which is made in this factory. 여기서 which를 생략을 하면 is 대신에 being이 되겠죠. being은 특별한 뜻이 없으니까 being도 생략을 합니다. Made in this factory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be동사의 경우에 생략을 하면 일반적으로 being은 생략을 하죠. 그러면 남는 것이 형용사, 명사, VED, 수동태 형태가 남습니다. 그리고 명사 뒤에 생략을 했을 때 혼자만 남는 경우는 이 세 가지를 명사 앞으로 넘겨서 수식을 해주죠. 여기 보시면 reserved가 되어 있습니다. The table이 되겠죠. The table which is reserved. 그러면 which 날리고 being 날리고 reserved가 되는 거죠. 그래서 reserved 이렇게 되는 겁니다. Made in China 많이 들어보시죠. Made in 이 자체가 상품명 다음에 which is made in China 이렇게 되는 건데 which being 생략을 하고 made in China 요것만 남는 겁니다. 과자 봉지를 보시면 honey flavored twist snack, 이 스낵의 이름은 twist snack이죠. 그런데 그것은 달달해요. Which is honey, which is flavored. 그래서 honey flavored twist snack 이렇게 되는 겁니다. Rice snack, 쌀 과자를 볼까요? Roasted, 구워진 거죠. Rice snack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래는 rice snack which is roasted가 되겠죠. which 날리고 being을 날렸어요. roasted만 남죠. 혼자만 남으면 안 되니까 이것을 명사 앞으로 보내줍니다. Roasted rice snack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동사일 경우에는 형용사, 명사, VED가 남는데 혼자만 남을 경우에는 앞으로 보내주면 되겠죠. 조동사가 올 경우에 생략을 해보겠습니다. to를 붙여주면 됩니다. to 동사 원형 형태를 쓰면 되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주어가 다른 주어가 왔습니다. 그리고 목적어에서 이 명사가 설명되는데 원칙은 생략하면 안 된다 그랬죠. 하지만 그 주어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있을 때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예외가 되겠죠. Please give me something. Something이 뭐냐면 which is cold, which I will drink예요. Which 날리고 주어 날리고 will을 날려서 to를 써줄 수가 있겠죠. Cold to drink. 마실 건데 차가운 건데 마실 거라는 거죠. Cold가 마시나요? 내가 마시나요? 내가 마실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원래는 생략하면 안 되는데 주어를 생략을 하고 will 대신에 to를 쓰는 겁니다. Cold to drink. 그래서 이 대상 명사일 수도 있고 형용사일 수도 있는데 이 대상 다음에 to drink가 나왔는데 이 대상이 이 일을 못해요. 그러면 주어가 따로 있는 겁니다. I have some books to read. 책이 읽을 수 있나요? 내가 읽을 책이 되겠죠. Which will read. 문법적으로는 which 생략, will 생략, to read. 그런데 책이 읽을 수가 없으니까 원래 맞는 문장은 which I will read가 되겠죠. Which 날리고 주어 날리고 will 대신에 to를 써서 to read. 이 표현이 되겠죠. 둘 다 가능하지만 명사가 할 수 없는 동작이면 주어가 하는 것임을 나타내는 거예요. 내가 읽을 책이냐, 책이 읽을 거냐, 내가 읽을 책이 맞겠죠. 그래서 생략을 하면 안 되지만 주어를 알만할 때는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질문 하나 해보겠습니다. 마실 거리는 뭘까요? Something to drink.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달달하게 마실 거, sweet to drink. 이번에는 예문들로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이 문장들은 악마는 프라다에서 나오는 문장들입니다. We need to find someone who can survive here. 에밀리가 앤디를 처음 봤을 때 대사죠. We need 다음에 덩어리 that입니다. 문장을 보시면 주어는 we, 동사는 need to find. Someone이죠. Someone에서 관계사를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관계사를 생략을 하고 그리고 can을 생략을 하고 to survive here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단축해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We need to find someone to survive here 이렇게도 쓸 수가 있고 We need to find someone who can survive here 이렇게도 쓸 수가 있겠죠. I think I could do a good job as your assistant. 면접할 때 앤디의 대사인데 a good job이 있어요. A job이겠죠. Which is good. good이 뒤에서 혼자 있으면 안 되니까 관사와 명사 앞으로 와서 a good job이 되는 거죠. But the problem is with that huge feather headdress that she's wearing. 나이젤의 대사인데 that huge feathered hairdress. 여러 가지 단어들이 조합돼서 한 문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원래는 hairdress, 머리 밴드죠. Which is huge. 멀리서 보니까 아주 큰 거예요. 그래서 which is huge. 그 다음에 자세히 보니까 which is feathered. 깃털들로 장식이 되었죠. Huge를 앞으로 보내고 feathered를 앞으로 보냈습니다. Huge feathered hairdress 이런 표현이 되어 있죠. 관계사에서 생략을 하면 이렇게 단축으로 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면접을 할 때 앤디가 있던 대사인데 콤마 which는 앞을 전체적으로 받는 관계사라고 했죠. 다른 단어로 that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With my cities, which is on the janitors union. 이 표현에서 which is on the janitors union. Which being을 생략하고 on the janitors. 그리고 콤마 which를 생략을 하고 exposing the exploitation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Who is that sad little person? Who is that이 아니라 who is that이 되겠죠. Sad little person. Person인데 who is sad, who is little 이런 표현인데 생략을 하고 sad를 앞으로 가져오고 little을 앞으로 가져왔습니다. Sad little person. I don't have a thing to wear to work. 나는 가지고 있지 않아. A things, 어떤 한 가지라도. To wear to work. A thing이 입을 수 있나요? 없나요? 입을 수가 없겠죠? 그리고 a thing이 일할 수 있어요? 할 수가 없겠죠? A thing which I should wear. Which 생략, I 생략, 그리고 should를 생략하면 to wear, which I will work. 마찬가지로 will까지 생략하면 to work가 되죠. A thing인데 두 가지. To wear, to work. 입어야 할 것, 일을 해야 될 것. 아무것 한 가지도 없다는 거겠죠. 관계사로 빠졌는데 주어가 있는데도 생략을 한 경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입니다. I want one no foam skimmed latte with an extra shot. 우리나라 말로 하면 two shot, two shot이 되겠죠. No foam, one에서 빠졌죠. One which is no foam. 거품이 없어야 돼. Skimmed latte, latte which is skimmed인데 which being 날리고 skimmed가 앞으로 와서 skimmed latte가 된 겁니다. 그 다음 문장입니다. And if you mess up, my head is on the chopping block. Chopping block이 있는데 the block which is chopping이 되겠죠. Which 생략, being 생략, chopping이 앞으로 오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이 chopping은 어떤 이제 형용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I don't see the point of changing everything. 마찬가지로 everything which is changing이 되겠죠. Changing이 앞으로 온 겁니다. About myself, just because 이렇게 갑니다. 여기에 능동으로 나타난 ing 형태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a man, a killing man, 그리고 a killed man이 있어요.
위에 사람은 살인하는 사람이 되겠죠. 밑에 있는 사람은 죽임을 당하는 사람이 되겠죠. A man who is killing. Who 생략, being 생략, killing이 앞으로 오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a man who is killed by someone 이 문장이 있는데 who 생략, being 생략, killed가 중간에 오면은 a killed man이 되는 거예요. You think this has nothing to do with you. Nothing이 어떤 일을 할 수는 없겠죠. 굳이 이것을 생략을 해본다면 which 주어 조동사를 날리면 nothing to do. 그런데 여기는 with you가 왔으니까 좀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억지로 맞춰서 일반적으로 생략을 해보자면 nothing to do가 되죠. Nothing 할 수 있나요? Nothing 할 수가 없겠죠. 너가 하는 거죠. 그래서 which you will do가 되겠죠. 여러분들이 많이 외웠을 겁니다. Has nothing to do with someone. 이런 표현들을 많이 외웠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숙어를 모르더라도 만들어 쓸 수 있다면 그리고 문장 자체를 안다면 당황하지 않고 얼마든지 의미 숙지가 가능합니다. 너무나 많은 문장 구조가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외우는 것도 불가능하겠죠. 그리고 암기는 좋지만 암기했다고 사용할 수 있어야겠죠. 암기를 했는데 내가 그 표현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런 표현들은 죽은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해를 하고 문장을 내가 만들 수 있는 다음에 그것을 체화하면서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speaking 할 때 이런 것들은 필요 없겠죠. 아, 이런 원리로서 이렇게 되는구나를 이해했을 때 의미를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문장을 여러분들이 몇 번 봐야지 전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을까요? 중요한 것은 한 번만 보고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reading이 되는 거예요. 이 관계사에서 생략하는 부분들을 반복적으로 연습해서 영상을 보시고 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